어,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우리가 받은 응답들을 미리 말씀으로 주시고 한 주간 삶 속에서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응답이 확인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지난 주간에 진짜 응답 보는 눈을 열어주신 것처럼 이번 한 주간에 말씀대로 전운동이 회복되는 새로운 시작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부분이 먼저 바로 세워지고 우리의 기능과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가 되어져서 한 지역 한 나라 살리는 절대 망대가 되게 하시고 이 축복 가진 자들이 이 축복 누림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팀을 이루어 한 지역 한 나라 살리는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함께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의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일이 이루어지는 최고의 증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번 한 주간에 주신 말씀은 한 단어로 요약하면 전도운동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비밀입니다. 어, 사실은 우리가 환난을 받는 것은, 환난과 핍박이 올 때는 우리가 전도운동이 제대로 된 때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환난과 핍박이 올 만큼 전도운동 제대로 할 수 있을 만큼 우리에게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서론에서 목사님이 렘넌트들은 미래를 살릴 증인이기 때문에 미래를 위한 삼백 퍼센트가 준비되어야 되고, 중직자들과 성도들은 현실의 것, 지금 내가 있는 그곳에서 삼백 퍼센트의 답을 가지고 증인으로 서야 된다. 그리고 목회자와 또 교역자들은 왜 예수님이 열두 사도와 칠십 인 중직자를 세웠는지를 알고 그 응답 누릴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한 달에 한 지역씩, 어, 세운 응답을 놓-, 놓고 기도해야 된다. 결론은 와 있는 성도를 깨워야만 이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먼저 산업선교 말씀 속에서 중요한 답을 찾아야 됩니다. 갈보리산 언약으로 모든 문제 해결해 놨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 알고 느끼기로는 삼십사 년 동안 만났던 성도들과 많은 중직자들을 만나보면 사실은 갈보리산 언약으로 정확하게 답이 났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아니라고 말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많은 목사님들이 그리스도라는 단어에 충격받고 이백 개 교단에서 구십일 년도에 다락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성도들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누구라고 하느냐는 이 질문에 대한 배경을 잘 모르지요.
마가복음을 강해하다 보니까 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하셨을까를 저는 말씀 강의하다 보니까 배경이 나오더라고요. 이번에 주간도 유 목사님이 그 많은 사람이 병을 치유받고 죽었다 살아나는 사람도 있고 귀신이 떠나가서 해방된 사람도 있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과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 다 도망갔다 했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정확하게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를 못 깨달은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을 때 많은 무리들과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할 때까지 왜 그리스도를 따라다녔냐면 자기의 필요를 채워주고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니까 그리스도를 따라다닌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누구라 하느냐 물어봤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지만 복음을 깨달아서 고백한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 번쯤 이 시간표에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나에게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를 바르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 결혼한 문제, 뭐 자녀 문제, 경제 문제, 육신의 질병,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면 앞으로 삼십 년 다락방 안에 더 있어도 갈보리산 언약으로 모든 문제 해결 안 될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는 말은 우리가 말하는 그 문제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떠난 아담과 하와가 범한 원죄, 그 사건 때문에 우리에게 와 있는 사단의 문제, 그래서 지옥 같은 배경 속에서 고통당하다가 죽어야 되는 이 세 가지의 근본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했기 때문에 더 이상 사단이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를 건드릴 수가 없죠. 안 속음, 안 속기만 속으면. 그런데 많은 분들이 초창기 때 다락방에 들어올 때 그리스도를 깨달았다고 말하지만 왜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지를 다르게 깨닫고 그리스도로 답난 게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구십 년도 초반에 또는 그 중간에 이후에 다르게 갈보리산 언약을 바로 깨달았다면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들은 바뀌어 있어야 되고요. 삼십 년이 지나는 동안에 현장은 바뀌고 세상은 바뀌지만 여러분은 변질되면 안 됩니다. 변질되었다는 말 자체가 갈보리산 언약을 잘못 깨달은 거예요. 사실은 갈보리산 언약을 바로 깨달아 버리면 우리가 작년과 올해 일어났던 많은 사건들 방종 안 일어날 겁니다. 사단과 원죄와 지옥 배경이 끝났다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메시지가 아니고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체험했다면 우리가 삼십 년 지나오는 동안에 이런 문제가 와서는 안 되겠죠. 많은 분들이 갈보리산 언약을 잘못 깨달았기 때문에 방종으로 가고 타락과 캐라고 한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갈보리산 언약이 바르게 깨달아져야 왜 내가 하나님의 자녀 신분을 가졌는지, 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보혜사 성령이 왜 내 몸을 성전 삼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 왜 우리가 직분을 가지고 뭐 목회자, 중직자, 산업인, 성도, 렘넌트라는 이 직분을 가지고 왜 우리가 복음 운동해야 되는지 답 나오겠죠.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바울은 그리스도를 깨닫는 순간이 다메섹입니다. 근데 우리는 복음을 깨닫는 그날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했지만 바울은 우리와는 다르게 고백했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창세전에 택하셨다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려고 지난날 과거의 모든 잘못과 실수를 아셨는데도 허락하셨다. 그래서 나는 죄인 중에 개수고 작은 자 중에 지극히 작은 자지만 하나님이 나를 복음 전하는 사도로 불렀다라고 고백합니다. 갈보리산 언약이 답이 나야 내 인생의 지난날 모든 것들이 답이 됩니다. 내가 지난날 복음 몰랐던 그 과거, 지난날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쓰시려고 완벽하게 계획해놓고 나를 부르셨다는 것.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답나는 날 우리를 속이는 흑암이 무릎 꿇는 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가 볼 때는 제가 만난 많은 성도들을 만나 보았을 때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에 다 이뤘다는 말을 잘못 깨달았기 때문에 삼십 년 지나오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변질되고 복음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과연 나에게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여기에 대한 근본적인 분명한 답이 나야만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이 재해석되고 사단에게 속지 않으면, 쉽게 말하면 응답 없는 것처럼 보이는 무응답 과정이지요. 하나님 증인으로 세우는, 또 사람이 나를 평가하는 그 말과 평가들, 그리고 본질 놓친 일, 여기에만 속지 않으면 여러분은 반드시 응답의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근데 왜 산업선교 메시지 중요하냐면 갈보리산 언약이 답이 안 나오면 감람산 미션이 안 나옵니다. 감람산 미션이 안 나오면 나의 업과 학업과 산업과 전도 선교가 미션이 안 나오죠. 왜 해야 되는지. 어, 저는 복음 못 깨달았을 때는 공부할 이유가 안 나오더라고요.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그러나 복음을 들었지만 복음을 듣고 집에 가서 왜 내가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지, 왜 그분을 내가 영접해야 되는지 이유를 깨닫고 영접하는 그날로 저는 지난날의 모든 내 삶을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이 있더라고요.
그 미션이 발견되니까 공부할 이유가 나오고, 공부할 이유가 나오니까 앞으로 내가 뭐 때문에 살아야 되는가 그 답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도 또 새가족이나 중직자들도 갈보리산 언약이 답이 안 나오면 내가 증인으로 서야 되는데 증인으로 서지 못하니까 전도운동이 안 되는 거죠. 많은 중직자들이 복음만 있-, 있는데 자꾸만 뭘 하려고 합니다. 교회를 만들고 지교를 하려고 하고 자꾸만 뭘 하려고 하지요. 그거는 엄밀하게 말하면 갈보리산 언약을 잘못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이 갈보리산 언약으로 답나면 지난날 내 과거가 조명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준비해왔고 어떻게 사단이 날 속였는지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분명하게 답이 나오거든요. 그게 미션입니다. 어, 저는 집안에 하도 목회자가 많아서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목사 안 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니까 이 복음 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직분은 목회자가 되는 게 가장 좋았거든요. 그래서 언약 잡고 삼십사 년을 복음 안에 달려왔습니다. 여러분이 미션을 찾아버리면 왜 성삼위 하나님이 모든 응답과 축복과 계획을 세워놓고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렀는지, 왜 우리 삶 속에 보좌의 축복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일이 이루어지는 이 배경을 주셨는지, 왜 이 보좌의 나라와 축복과 배경이 내 안에 망대 여정 이정표로 이루어져야 되는지 여기다 분명한 응답이 보일 겁니다. 그게 미션을 찾은 겁니다. 그래서 미션을 정확하게 찾으면 뭘 하려고 안 합니다. 하나님이 응답 주시는 길을 따라가기 때문에 조급하지도 않고 낙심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의 삼백 퍼센트가 준비됩니다. 핵심 메시지가 삼백 퍼센트거든요. 여러분이 감-, 갈보리산 언약으로 답이 나고 감람산 미션이 찾아지면 제일 먼저 오는 응답은 삼백 퍼센트 이전에 여러분의 근원이 바뀝니다.
안 보여.
복음을 깨달았다는 말은 구원이 뭔지를 깨달은 거죠.
아따, 씨.
영접이 뭔지를 알면 구원의 축복이 뭔지를 압니다. 그래서 아무나 만나서 대충 복음 전하고 영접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에게 왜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왜 내가 하나님 만나야 되는지 그 답이 나온 상태에서 영접이 되어버리면 영접함과 동시에 복음과 구원이 깨달아지니까 그 사람의 근본이 바뀌죠.
그러면 기도는 보좌에 계신 주님이 내 안에 망대를 세우고 나와 함께하는 축복이 뭔지를 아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앞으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어떤 사람을 찾아야 되는가? 그 답나는 게 사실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매시, 매사라는 이 방법을 가지고 말씀 따라가지 않으면 내 근원을 못 바꿉니다. 아무리 말씀 듣고 답났다고 해도 예배 마치고 나가는 순간부터는 여러분이 살아왔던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 갖고 가지 말씀 따라 못 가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갈보리산 언약이 답이 나서 내 지난날 모든 과거가 복음으로 재해석되면 앞으로 내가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되는가 미션이 나오기 때문에 근원부터 바뀐다. 근원이 바뀌니까 업이 삼백 퍼센트, 전도 선교 삼백 퍼센트, 내 인생 작품 삼백 퍼센트는 말씀 따라가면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응답이 내 삶 속에 일어나면 따라오는 축복이 뭐냐? 마가다락방이 내 삶 속에서 체험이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우리성 일부에 참 중요한 메시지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복음과 기도를 가르쳤댔거든요. 근데 중간에 뭘 말씀하셨냐면 복음을 가르치고 기도를 가르쳤는데 그 사이에 뭘 줬냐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이 성취된 현장이 마가다락방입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를 말씀하셨지요. 우리는 영적인 왕이다. 영적 서밋부터 돼야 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적인 왕이고 영적 서밋이란 말을 다른 말로 풀면 전도하기 전에 영적 사실을 바로 알고 영적으로 바로 서야 돼요. 복음을 깨달았다는 말은 영적 사실을 바로 알고 영적으로 나를 바로 세우는 게 복음을 깨달은 겁니다. 어, 목사님들이 복음 깨달았는데 방종하고 술 먹고 뻘짓한다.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진짜 복음을 깨달으면 영적 사실을 알고 영적으로 내가 바로 서는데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못한다니까요. 그래서 어찌 보면 삼십 년 동안 달려왔지만 많은 목사님들조차도 갈보리산 언약을 그 당시의 무리들과 제자들처럼 잘못 깨닫고 있을 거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바로 안 세워지는 거죠. 영적인 왕으로 영적 서밋으로 바로 세워지면 내가 현장을 살리는 기능 서밋 됩니다. 나의 업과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아, 저게 예수 믿는 거구나 라는 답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일곱 명의 렘넌트는 가는 곳마다 전도한 게 아니고 보여졌잖아요. 너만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를 본 적이 없다. 말한 게 아니고 보여진 겁니다. 왜? 영적인 것이 바로 서니까 육신적인 삶이나 기능이나 모든 것들이 달라집니다.
그래야 흑암을 이기고 세상 살리는 문화 서밋, 다른 말로 하면 교회와 현장의 영적 흐름을 바꾸는 응답을 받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영적으로 바로 세우지 않고 메시지만 가지고 세부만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마지막 결론은 뭐랬냐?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아야 됩니다. 메시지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내 삶을 통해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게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그래야 위기와 재앙 막는 삶 서밋의 응답을 받습니다. 요 비밀을 알고 누리는 사람을 보고 뭐라냐? 비밀 결사대랍니다. 이 사람들을 이번에 이삼칠 선교 망대 팀을 세우는 예배가 위선 이 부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 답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가서 뭘 하는 게 아니고 한 사람의 절대 망대를 찾을 거다. 선교를 가든 목회를 하든 현장에 다락방 운동하든 뭔가 많이 일을 하나님이 예배해 놓으신 한 사람을 절대 망대를 세울 거다. 다른 말로 하면 한 사람을 영적인 왕으로 영적 서밋부터 세울 거다. 그러면 이 사람은 현장에서 절대 여정을 가면서 본인이 네피림과 불신앙과 불치병과 후대를 살린다 받기 때문에 자기를 만나는 사람도 똑같이 네피림과 불치병과 후대 살리는 여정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말씀이 성취되면서 삼백 퍼센트가 준비되니까 당연히 한 지역 한 나라 살리는 응답 받겠죠. 어, 말씀의 결론 맺으면 우리가 메시지가 없어서 전도운동 안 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을 몰라서 안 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바르게 깨닫지 못하고 나를 바르게 세우지 못하니까 나를 본 사람들은 우리가 말하는 복음이 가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안 바뀌는데 예수 믿으라 말하면 여러분의 가족들은 여러분이 말하는 복음이 가치가 없을 겁니다. 메시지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보여져야만 전도운동이 제대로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영적인 왕이 되어야 된다. 그래 현장 살리는 왕이 되고 흑암 이기고 세상 살리는 왕이 된다는 말은 영적으로 바로 서야만 내 자신을 통해서 나를 보는 사람들이 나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아야 됩니다.
이게 전도운동입니다. 우리는 삼십 년 동안 메시지를 전도했습니다. 삶은 안 바뀌어 있고 행동은 안 바뀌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 전도운동 제대로 하려고 하면 갈보리산 언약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됩니다. 과연 나에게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거기에 대한 답이 바로 서야만 내 인생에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미션을 찾게 되고, 미션이 발견되어야만 내 근원이 바뀝니다. 근원이 바뀌어야 내 현장을 마가다락방의 역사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비밀 결사되고 그 사람들이 팀을 이루어야 이삼칠과 오천 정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번 한 주간에 아는 메시지지만 다시 한번 체크하고 여러분 자신한테 질문해 보세요. 왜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거기에 대한 답이 나와야 내 인생을 돌아보면 바울처럼 나는 과거에 복음 몰라서 교회를 무너뜨리고 전도자를 박해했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로 세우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였다. 그래서 남은 생에 나와 같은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 전도자로 살겠다. 미션이었죠. 가는 곳마다 준비가 근원이 바뀌어 있으니까 가는 곳마다 마가다락방이 역사났습니다. 요 응답들이 이번 한 주간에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회복될 만큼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이제 남은 생에 우리 자신뿐만 아니고 앞으로 후대 시대에는 엄청난 재앙입니다. 학교 현장에 들어가서 말 들어보고 학교 현장에 들어가는 사역자 말 들어보면 정말 비참할 만큼 모든 게 무너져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대들에게 이 답을 줄 수 있는 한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듣고 다시 한번 답을 얻고 미션을 찾고 마가다락방이 체험되어서 가는 곳마다 삼 서밋의 비밀 가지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사람을 찾아 세우는 그 응답 누리는 전도운동이 회복되는 한 주간 되게 해달라고 합심을 한 번만 기도하고 전도학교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삼십 년을 복음의 말씀의 흐름 따라왔지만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일을 안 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무언가 답을 잘못 찾고 잘못된 미션을 가지고 내 생각과 내 수준과 내 기준과 내가 원하는 것을 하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할 수 없는 조건 속에 우리가 불신앙하지 않도록 이번 한 주간에 주신 말씀을 바로 깨닫고 과연 나에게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갈보리산 언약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깨닫게 하시고 지난날 돌아보니 나의 모든 과거와 가문의 배경과 사람에게 말할 수 없는 모든 문제들 속에 숨겨진 미션을 찾아서 나의 근원을 먼저 회복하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가다락방이 성취된 응답이 누려짐으로 내 자신을 삼서밋으로 세우고 나와 같은 사람을 팀을 이루어 이삼칠과 오천 종족 살리는 비밀 결사대로 세워지게 하시며 가는 곳마다 예배된 한 사람을 세워 그 사람을 치유하고 한 지역 한 나라 살리는 절대 이정표로 세워가는 이 응답이 확인되는 삶이 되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깨달았다고 말하지만 많은 무리와 제자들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보스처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지도자를 찾는 것처럼 잘못 깨달은 복음을 이번 한 주간 다시 점검하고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를 바로 깨달음으로 남은 생에 오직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주마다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인생을 점검하고 영적으로 자신을 바로 세우는 귀중한 말씀을 주셨는데 갈보리산 언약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으니 깨달아지고 믿어질 만큼 나에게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지난날 모든 과거가 영원한 발판이 되어서 오늘 나의 삶이 보좌의 망대의 이정표를 갈 만큼 하나님 주시는 미션을 먼저 회복하여서 가는 곳마다 마가다락방이 체험될 만큼 우리의 근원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서밋의 비밀을 가지고 현장의 영적인 흑암을 이기고 가는 곳마다 세상을 살리고 현장 살리는 기능 문화 서밋의 답을 가지고 한 지역 한 나라 살리는 비밀 결사대로 세워지는 한 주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흘려버리지 말고 나에게 먼저 적용하고 깊이 묵상함으로 내 인생을 먼저 바르게 세우는 답을 주시고 내가 먼저 영적으로 바로 세워짐으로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을 치유하고 영적 서밋으로 세우는 하나님의 역사가 새로 시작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경적 전도운동을 회복하기 원하는 이 축복 누리기 원하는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